안녕하세요 여러분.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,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오늘은 한국 배드민턴의 살아있는 전설, 안세영 선수가 또 한 번 만들어낸 놀라운 이야기입니다. 프랑스 세송 세비녜에서 열린 프랑스 오픈 결승. 코트 위엔 세계 일 위 안세영, 그리고 늘 그녀를 뒤쫓던 세계 이 위 왕즈이가 마주섰습니다. 하지만 결과는 예상대로, 그리고 동시에 충격적이었습니다. 안세영이 이 대 영 완승으로 왕즈이를 압도하며 프랑스 오픈 이 연패에 성공했습니다. 왕즈이는 올 시즌 내내 안세영을 넘기 위해 모든 걸 걸었지만 이번에도 결과는 같았죠. 올해 여섯 번의 결승, 여섯 번 모두 안세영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그야말로 왕즈이 킬러, 중국의 악몽이라는 말이 딱 맞을 정도예요. 덴마크 오픈 결승에서도 왕즈이는 일 세트를 오에서 이십일로 내주고 이 세트에서 십팔에서 십으로 앞서다가도 결국 역전패를 당했죠. 이번에도 그 악몽이 반복됐습니다. 왕즈이는 끝내 안세영의 벽을 넘지 못한 채 또다시 트로피를 내주었습니다. 이번 대회에서 안세영은 정말 완벽했습니다. 팔 강에서 가오팡제를, 준결승에서 천이페이를 모두 꺾으며 중국의 상위 랭커들을 차례로 제압했습니다. 특히 준결승에선 팔십칠 분 동안 이어진 혈투 끝에 승리를 거두며 정신력과 체력 모두 세계 최고임을 증명했죠. 결승전에서도 흐름은 한결같았습니다. 일 게임 초반부터 놀라운 집중력으로 상대를 몰아붙였고 네트 앞 강력한 스매시로 왕즈이를 흔들며 빠르게 점수를 벌렸습니다. 왕즈이는 점점 흔들렸고 실수가 이어지면서 자멸했습니다. 이 게임에서도 안세영은 초반 오 연속 득점으로 승기를 잡았고 십삼 대 이까지 점수 차를 벌리며 완벽한 승리를 완성했습니다. 이제 안세영의 시선은 더 높은 곳을 향합니다. 이번 우승으로 그녀는 단일 시즌 구 회 우승, 자신이 세운 여자부 최다 우승 기록과 타이를 이뤘습니다. 남녀 통틀어 최고 기록인 일본 모모타 켄토의 십일 회 우승까지 단두 걸음 남았습니다. 이제 남은 건 호주 오픈과 월드투어 파이널스. 만약 이 두 대회마저 우승한다면 안세영은 남녀 모두를 통틀어 역사상 가장 많은 시즌 우승을 기록하게 됩니다. 그녀는 지금 한국 배드민턴의 한 페이지를 넘어서 세계 스포츠 역사의 이름을 새기고 있습니다. 한계를 넘는 집중력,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열정. 이게 바로 안세영이 세계 일 위인 이유입니다. 여러분, 이 영상을 보신다면 댓글로 안세영 선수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남겨주세요. 그리고 이런 감동적인 스포츠 스토리 계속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.